최근에는 유럽이든 미국이든 인종차별 그 자체가 나쁜 걸 자기들도 알고 있고 이것을 했다가는 문제가 생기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대놓고 하는 인종차별은 많이 하지 못하지만 요즘에는 아주 미묘하게 모욕을 주는 행위로 표출되는데, 또 식당에 갔는데 많은 자리가 비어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구석진 자리를 준다든가 유독 나한테 주문받으러 늦게 온다든가 마트에서 물건 사고 있는데 그 점원이 다른 사람에겐 다 웃으면서 인사하지만 나한테만 싸늘하게 인사 안 한다든가 아주 미묘한 그런 행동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것의 핵심은 상대방을 구분하고 차별하고 수치심을 주려는 잠재의식의 행동인데 아주 비열한 마인드가 숨겨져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문제 삼았을 때 이게 왜 차별이야 라는 식으로 방어할 틈을 만들려고 하는 차별이기 때문인 건데, 그러니까 뭔가 불쾌하고 불편한데 당하고도 이상하게 기분 나쁜 좀 미묘한 상황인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. 같은 상황에서 자국민에게도 똑같이 했을까? 근데 이 상황에서 당황을 하고 겁을 먹고 사실상 인종차별임에도 에이 아닐 거야, 내가 예민해서 그런 거겠지 애써 외면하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이 악순환의 꼬리가 끊기기 힘들어져. 차별당한 건 부당한 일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분노는 정당한 감정이거든요.